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생의 비밀을 알게 해주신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보호 아래 있게 하시고 오늘 귀하고 복된 날 주의 날에 이곳에 모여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돌이켜보면 지난날 우리가 지나온 모든 길에 오직 주님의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어떠한 길을 걸어왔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뒤돌아보건대 단 하루도 한시도 주님의 은혜가 아닌 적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과 선지자들과 순교자들의 피 위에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게 하시고 우리를 이곳에 모여 주님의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한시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흘리셨던 십자가의 보혈의 그 복음을, 그 구원의 메시지를 단 하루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항상 성령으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우리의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 이후에 가난하고 어려웠던 나라에서 이렇게까지 성장하고 주님의 이 세계의 복음화를 위하여 한국교회에 사명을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곳 활화산 영성원과 영광의 동산교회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선교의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에 세우신 정하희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가 계획하고 가는 발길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필요한 사람들과 물질들을 보내주셔서 오직 주의 복음만을 바라보고 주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 소리 들으시고 그들이 필요한 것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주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복된 기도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예배 시간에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 듣게 하시고 또한 이곳에 직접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인터넷을 통하여 듣는 모든 이들에게도 주님 함께 하셔서 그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구원과 평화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항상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해외에 나가시는 우리 목사님 위에 함께 하셔서 그의 건강과 그가 이끄는 집회마다 불같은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주님이 살아계시는 역사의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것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